RTX 사천육십과 RTX 오천육십이 성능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니스툴그로우 침대에 RTX 사천육십이 포함되어 함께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MSI 지포스 RTX 오천육십 벤투스 투엑스 OC D7 HD. 최신 기술로 게임을 더욱 생생하게 즐겨보세요. 강력한 성능으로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하고 사십칠만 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새로운 그래픽 카드로 게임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갤럭시 RTX 사천육십 Ti OC 브이투 D6 8GB RAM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입니다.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며 멋진 게이밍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MSI GeForce RTX 사천육십 VENTUS 투엑스 블랙 H OC 그래픽 보드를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고성능 그래픽을 합리적인 가격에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생생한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이천이십오 기가바이트 게이밍 지식스로 더욱 강력한 게이밍 경험을 최신 인텔 i7 프로세서와 RTX 사천육십이 환상적인 조합, 일 테라바이트 대용량 SSD와 십육 기가바이트 RAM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성능의 갤럭시 RTX 오천육십 그래픽카드가 특별 할인가로 최신 기술력으로 무장한 이 제품을 지금 구매하시면 십육 퍼센트 할인 혜택과 함께 더욱 생생한 게이밍